오늘 본문에 나오는 인물이 왕입니다. 한 나라를 통치하는 통치자요, 권력가요, 권세자지요. 이분의 이름이 히스기야라고 합니다. 이사야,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세요. 이사야야, 그 히스기야 왕한테 가서 내가 오늘 밤 너의 생명을 내가 거둬갈 텐데 자식들을 다 불러놓고 마지막으로 유언하라고 해라. 이 말씀을 받은 저 이사야 선지자가 이제 왕한테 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잘 들으세요. 이런 이사야 선지, 선지자를 통해서 죽음을 통보받은 히스기야 왕이 심히 통곡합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했다라는 뜻은 이 세상의 모든 부와 영화, 권세, 이걸 포기했다는 거예요. 왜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심히 통곡했더라? 물론 히스기야 왕이 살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잘한 것도 있고 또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한 것도 있겠죠. 그런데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울까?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히스기야 왕이 살아나왔던 과거의 생활을 딱 돌이켜보니까 다 후회투성이야. 아멘. 이렇게 생각해도 후회투성이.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내가 왜 이렇게 살아왔어? 내가 왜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정말 최선을 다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참 못 떨어지게 생활을 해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왔어? 어쩌자고 내가 이렇게 살아왔지? 자, 하나님이 오늘 저녁에 내 생명을 거둬가신다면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수십 년의 생활을 이걸 내가 어떻게 할 건가? 히스기야 왕은 지난 날의 과거를 생각하면서 후회를 하면서 그래서 심히 통곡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이 유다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런데 아주 인생의 말로가 아주 좋지 않아요. 인생의 말로가 이렇게 참혹하고 이렇게 비참하고 이렇게 불행해, 불행할 수 없어요. 그럼 유다의 인생을 어느 제삼자가 어느 제사자가 유다의 인생을 망가뜨리고 불행하게 했느냐? 그게 아니더라고요. 본인이 잘못했어요. 본인이. 자, 가룟 유다는 주님의 제자였어요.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르면서 많은 걸 목격을 했고요. 다른 사람들이 들어볼 수 없는 귀한 하늘의 천국의 비밀의 말씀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라는 이 사람은 변하지 않았어요. 바꿔지질 않았어요. 오직 이의 생각과 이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은 없고요, 천국은 없고요, 천국의 소망은 없고요, 오직 돈밖에 없었습니다. 오직 돈이에요. 오직 물질이에요. 지금도 내가 생각할 적에는 이런 가룟 유다와 같이 오직 돈, 오직 물질, 이것만 소망 삼고 이것만 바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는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은 절대 이렇게 살아가면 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셨고, 할렐루야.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내 손에 쥐어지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걸 소망 삼아 살아가는 게 기독교인의 소망이요 기독교인의 생명인 줄 압니다. 주님을 믿으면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살아간다고 하는 성도들이 가룟 유다와 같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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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질, 물질 하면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그는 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랐던 가룟 유다가 그만 많지도 않은 은 삼십에, 은 삼십에 이게 얼마나 미련한 사람입니까? 다시요, 지금도 있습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아주 적은 물질 때문에, 적은 돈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고 예배와 멀어지고 천국과 멀어지고 말씀과 멀어지고 이놈의 돈 때문에.
이놈의 돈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는 성도들이 얼마나 우리 주위에 많습니까? 이 돈 때문에 교회하고 멀어지는 거예요. 교회 돈 때문에 예수님하고 멀어지는 거예요. 참 어찌 보면 불행한 일이죠. 이 가룟 유다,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그 돈을, 돈의 유혹을, 물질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삼 년 동안을 따랐던 그 귀한 하나님의 아들을 배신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그는 말로가 비참했죠. 은 삼십을 도로 갖다 줍니다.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살아나왔던 자기의 지난날의 과거를 생각하니 씻을 수 없는, 용서받을 수 없는 후회, 후회, 후회할 수 있는 밖에 없는 엄청난 실수가 아니라 계획적인 죄를 저질렀어요. 이것 때문에 가룟 유다는 양심의 가책을 받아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목이에요. 이 세상 떠날 때에 후회하는 자가 되지 마라. 이 설교 잘 들어야 돼요. 자, 우리가 그동안 믿음 생활에 오면서 나를 바라, 발견하지 못하고 나의 과거를 생각하지 못했다면 틀림없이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께서 너의 생명을 내가 오늘 저녁에 불러, 부를 것이다 라고 할 때에 이렇게 후회할 겁니다. 이렇게 통곡할 겁니다. 이렇게 말로가 비참해지지 아니하려면 우리 나의 인생의 말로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어요? 어떻게 살아왔느냐 이겁니다. 아멘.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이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녁에 내 생명을 오라 하시면 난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지요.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들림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 나의 생명을 걷어가신다면, 그러고 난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제 일, 이 분 후면은 난 이 세상을 떠났는데 뭔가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주 중요한 문제는 바로 그겁니다. 내가 이 세상 떠날 때까지, 주님이 나의 생명 오라고 하실 때까지, 그때까지 어떻게 살았느냐, 어떻게 믿음 생활을 했느냐. 맞아요? 어떻게 내가 신앙생활을 했느냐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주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내가 과연 예배 생활을, 믿음 생활을 내가 어떻게 했느냐. 딱 생각해 보니까 엉망으로 했거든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큰 먹고 살, 사는 것 때문에, 돈 몇 푼 버는 것 때문에 가만히 이젠 히스기야 왕처럼 나 이 세상 하나님 내 생명 부르면 가야 되겠구나 쭉 생각하니까 딱딱딱 막 걸리는 거예요. 막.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응? 내가 이렇게 갈 걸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후회, 후회한들 아무 소용없어. 맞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회개할 기회를 주셨는데 회개할 기회를 주셨을 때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네 촛대를 내가 옮기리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전에도 얘기했지만 말세는 두 가지라고 그랬죠. 우주적인 말세가 하나 있고 개인의 말세가 하나 있어요. 언젠가는 우주적인 말세도 올 것이고요, 개인의 말세도 개인 개인의마다 다 말세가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 생활하는 우리는 우주적인 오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말세도 우리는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해야 되겠고, 그리고 개인의 말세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항상 언제 어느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것이 믿음 생활하는 우리에게는 너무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이 설교를 들어보니까 어때요? 돈의 노예가 딱 돼가지고 주님은 여기 계시고 돈 때문에 주님하고 너무 먼 거야. 너무 멀어.
그럼 여기서 주님하고 머니 천국 가서 이 성도가 하나님하고 가까워지겠어요? 아니요. 여기에서 주님하고 가까워지고, 여기서 교회하고 가까워지고, 여기서 예배하고 가까워져야 천국에 올라가서도 우리 아버지하고 가까워지지. 여기서 주님하고 먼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가서 하나님하고 가까워집니까? 원리요, 원리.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만 해서는 안 되고요. 그러한 생각을 하면 결단을 해야 돼요. 라합 보세요. 기생 라합이에요. 돈 벌려고 몸까지 버린 여인이에요. 창녀의 생활을 했어요. 먹고 살려고. 그에게 믿음이 들어가니까. 아멘. 그에게 하늘의 소망이 들어가니까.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아, 기생의 생활을 다 정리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 보세요. 여리고성이 다 무너지고 멸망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여인과 그 여인의 가정만 우리 하나님 구원해 주셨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자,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제일 첫 번째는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나예요. 내가 생각하실 적에 내가 주님 앞에 부름받아 갈 때 내가 생각할 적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그랬더니 제일 첫째가 예배 생활 철두철미하게 하는 겁니다. 왜 내가 이것을 일 번으로 삼았느냐 그러면 성경을 보게 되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게 뭐죠? 예배입니다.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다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돈덩어리가 아니고 금덩어리도 아니고 땅덩어리도 아니랍니다. 여러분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따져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몇 가지가 나와요. 어, 물론 믿음이 굳은 걸 기뻐하십니다. 또 믿음이 굳은 것을 기뻐하세요. 그런데 그 믿음이 굳은 것을 기뻐하신 거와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가 놓고 할 때 이 예배를 중요시하는 성도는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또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예배 생활을 잘한다는 결론이에요. 그래서 믿음을 둘까 예배를 둘까 하다가 예배를 둘 겁니다. 하여튼 내 말 이해가 간가요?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과 가까워지겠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예배 생활하고 가까워지겠어요? 아, 내 말 맞아요, 안 맞아요? 뭐 이래서 예배 빠지고 저래서 예배 빠지고, 어, 내가 너무 그냥 이렇게 솔직하게 설교하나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뭐예요? 예배예요. 자, 하나님이 오늘 제 내 생명 거둬요. 그럼 내 생각을 합니다. 이해가 가요? 틀림없습니다. 난 죽어보지 않았지만 내가 생각할 적엔 틀림없이 생각할, 어때요? 쭉 살아난 거 생각하겠죠? 이거 생각한답니다. 예. 그러면 믿음 생활을 좀 엉터리를 했으니 거기에 예배 생활 엉터리가 뭡니까? 바로 예배 생활 올바로 하지 못한 거 아니에요? 후회하는 거죠. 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예배였는데 그놈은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예배하고 멀었구나. 그러니 어때? 이제 뭐, 뭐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오늘 제목이 뭐예요? 그렇죠. 내가 이 세상 떠날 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그걸 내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 세상 떠날 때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돈덩어리도 아니에요. 금덩어리도 아니에요. 땅덩어리도 아니에요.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드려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예배를 얼마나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면류관 보세요. 좀 생각이 나네요. 나를 인도하는 자가 물었다고 그랬죠? 저 면류관에 박힌 보석이 뭡니까? 영적인 예배 드린 자들 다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면류관을 쓰긴 썼는데 요만하고 보석이 없어요. 천국이 믿어집니까? 정말 믿어져요? 천국이 진짜 믿어져요? 진짜예요? 자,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대배는 자리가 그런 대로 찹니다. 그런데 오후 예배는 텅텅 빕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자, 수요 예배 없어집니다. 수요 예배가 왜 없어질까요? 그렇죠. 성도가 안 모이기 때문에. 자, 금요 예배가 왜 없어지죠? 성도가 안 모입니다.
예배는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믿어져요? 하나님을 직접 경외하는 겁니다. 경외. 경외라는 뜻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 영광, 찬양, 감사, 이 모든 것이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어디 맞아요, 안 맞아요? 그 예배를 통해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그 중에 가장 더 귀한 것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받아 먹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보세요. 산에 가셔도 예배입니다. 자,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셔서도 예배입니다. 이해가 가요? 자, 베다니 문둥병 집에 가셨을 적에도 예배입니다. 자, 마르다의 집에 가셨을 때에도, 그러니까 마르다 집에 가실 적에도 누가 말씀을 받았어? 그게 뭐냐 그러면 예배요, 예배. 에? 삼 년 동안 예수님은 예배를 시작해서 예배를 끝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예배 속에는 말씀의 선포가 있고, 예배 속에는 찬양이 있고, 예배 속에는 감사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배 속에 저 예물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예배가 없어지는 건 말씀이 없어지는 거예요. 찬양이 없어지는 거예요. 감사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이에요. 이걸 멀리하는 거예요, 지금 예배를. 후회할 겁니다. 이건 내 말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중한 예배가 없어진다는 그 자체가 한국교회로서는 너무 안타깝고 불행한 일이죠. 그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죠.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은 될 수 있으면 가정예배 드려라. 네? 혼자에서 앉아서 찬양하고 신앙 고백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것도 예배예요. 믿어져요? 근데 이건 공동예배예요. 이건. 예배가 점점 없어지는 교회와 성도는 나는 영적으로 죽은 교회고 세상에 속한 바벨교회라고 나는 단정하고 싶어요. 다시 강조할게요. 교회 왜 건축합니까? 교회 왜 세웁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몇백억을 들여서 예배당을 왜 건축하죠? 그렇죠. 예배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하기 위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모여 손에 손을 잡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영혼의 말씀을 받아 먹기 위해서 교회를 건축하는 거 아닙니까? 성도가 모이지 않은 교회 져서 뭐합니까?
솔로몬은 일천 번제를 드렸어요. 일천 번제. 이게 쉬운 일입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 한국교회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고요. 한국교회 성도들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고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